마일리지 지급 요청 및 지급 확인에 대한 설명입니다. 고객관리 마일리지 지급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표번호, 지급 방법 등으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을 클릭하시면 계좌가 있는 고객에게 마일리지가 있다면 아래의 리스트에 검색이 됩니다. 리스트에 보여진 고객들에게 마일리지 이체를 하기 위해서는 지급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이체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지급 요청 후 지급 결과를 확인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객관리 마일리지 지급 결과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급 일자별로 지급 결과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지급 내역 리스트에서 해당 자료를 클릭하시면 아래의 상세 리스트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상이 있는 고객이 있다면 리스트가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일리지 지급 요청 및 지급 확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